투자예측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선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안내드릴 종목은 바로 에코프로 멀티리얼즈입니다. 에코프로 멀티리얼즈를 좀 안내드리는 이유는 어 아무래도 에코프로가 사월 이십오일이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월 이십오일날 이제 거래가 액면 분할 이후로 거래가 재개가 되는데, 관련된 주가가 좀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좀 확인을 해야 되고, 그리고 오월 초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실적 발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주가가 우리가 어디서 매수가 들어가서 어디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관련된 사항들 자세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용어가 좀 많이 생소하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시청을 해주시면서 완벽하게 습득을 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그리고 신규로 매수하시는 분들, 그리고 지금 있는 투자자분들은 반드시 투자, 어, 투자 포인트와 관련된 내용들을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작성된 거는 한 백분의 일밖에 되진 않습니다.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어, 말로써 표현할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이해가 안 가시면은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더 시청 바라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투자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하이니켈 양극재용 전구체 국내 일 위 업체입니다. 그렇지만은 에코프로가 뭐 전구체 얘네만 이제 만드는 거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만 만드는 거는 아니고요. 아시겠지만은 엘엔에프랑 이제 엘에스그룹과 합작해서 이제 생산 예정이고, 그리고 엘지화학은 이제 고려아연과 이제 생산을 하고 있고, 포스코 퓨처도 마찬가지로 포스코, 포스코 그룹과 어, 협업을 통해서 만들고 있고요. 에코프로 멀티리얼즈는 에코프로비엠을 필두로 해서 에코프로 그룹의 전구체를 내재화를 좀 담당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이제 내재화입니다. 이 내재화가 왜 중요하면은 어, 알고 계시다시피 이제 중국의 의존도가 굉장히 우리나라에는 굉장히 높습니다. 한 구십오 퍼센트가 이제 우리나라가 중국에 좀 의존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지금은 좀 다르죠. 수치들이. 지금은 다른데 처음에 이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상장되기 전에 어, 과거에 어, 말씀을 좀 드렸던 겁니다. 그리고 글로벌 점유율이 중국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를 육박하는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아이알에이법에 의해서 반사이익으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수혜를 좀 받을 수가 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에코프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어떤 회사인지 간략하게나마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양극재 핵심 원료인 하이니켈, 그리고 니켈, 그 다음에 어, 코발트, 알루미늄, 그리고 니켈, 코발트, 망간, 전구체 등을 어, 고성능 양극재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어, 쉽게 말해서 어, 하이니켈 전구체를 국내 최초로 양산을 했고요. 그리고 국내 최대 전구체 생산 능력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전구체가 이제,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전구체를 좀, 어, 간략하게나마 좀 설명을 드리자면요.
전구체는 이제 양극재의 핵심 소재입니다. 이 핵심 소재가 뭐냐면은 양극재가 어, 다시 한번 좀 설명드릴게요. 전구체가 뭐냐면은 특정 화학 반응을 통해서 최종 물질을 만들 때 최종 물질 이전 단계를 전구체라고 하는데, 우리는 이차 전지에서 여기서 쉽게 어, 표현을 하는 게 양극재 이전 단계다. 이전 단계에서 사용되는 뭐 니켈이나 뭐 코발트, 망간 등의 혼합 화합물로 지칭을 합니다. 그게 이제 전구체입니다. 여기서 전구체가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양극재의 핵심 소재로 이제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핵심 소재라고 어, 바로 에너지 밀도이거든요. 음, 에너지 밀도를 결정짓는 주요한 소재이기 때문에, 왜냐면 어, 양극재에서 원재료의 비중이 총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게 이제 말씀드렸던 어, 하이니켈 그리고 하이니켈 전구체입니다. 예, 거의 한 양극재의 칠십 퍼센트 비중을 칠십 퍼센트 정도로 차지를 하고요. 중량은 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나 가격적으로나 이제 중요도가 굉장히 높은 소재입니다. 여기까지는 좀 이해되셨나요? 음. 전구체는 양극재 주요 원료로 리튬 이온 배터리의 성능을 결정하기 때문에 배터리의 소재 원가의 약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를 하는 소재이고요. 글로벌 전구체 수요는 이브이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이에스에스까지, 이것도 중요합니다. 이에스에스까지 적용 확대되어 매년 약간 좀 삼십 퍼센트나 증가되는 추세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또 중요한 거는 뭐냐면 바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에코프로 비엠을 필두로 해서 에코프로 그룹 내 전구체 내재화를 좀 담당을 하고 있다고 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이에스에스까지 적용이 좀 확대되는 것을 좀 보게 된다면 나중에는 밑에 가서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지만 지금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자면요. 현재 있는 공장이 이제 씨피엠이 있고 이제 알엠피가 있습니다. 각각의 현재 이 공장씩 총 네 개를 좀 가동 중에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씨피엠이 뭐냐면 요 씨피엠이 전구체, 전구체를 만드는 공장입니다. 그리고 이 전구체를 만들기 전 단계가 알엠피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예, 여기에서는 전구체를 만들기 이전의 전 단계인, 어, 순도를 약간 좀 높이는 과정이거든요. 예, 순도를 높이는 과정. 그래서 알엠피를 거쳐서 씨피엠으로 간다. 여기에서 씨피엠이 전구체를, 어, 공장 만드는 곳이기 때문에 일 단계, 이 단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이에스에스까지 적용 확대되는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에코프로가 물론 이에스에스 관련돼서는 모든 거를 만들고 있지는 않지만 이게 외부적인 매출이 통할 수도 있거든요. 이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알엠피 공정에서 순도를 높인 요거를 이에스에스까지 이제 외부 매출로 약간 좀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어 매년 이제 삼십 퍼센트까지 증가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있는 글로벌 기업, 탑 기업들이 어 해당 회사들과 협업을 해서 만들고 있는 것도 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탈중국, 아까 말씀드렸던 중국이 전 세계 글로벌의 한 구십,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다 보니까 탈중국을 좀 선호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의 아이알에이법 때문에 의해서도 하고요. 그래서 하이니켈 전구체 선호도가 증가될 전망인데 탈중국에 의해서, 근데 이유는 바로 이제 중국산 배터리 소재 및 광물로 사용된 이제 배터리 보조금을 지급하지 않을 예정이기 때문에 그게 보다 알에이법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관련돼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수혜를 좀 받을 수가 있다. 물론 경쟁 상대인 엘엔에프나 엘에스 등이 있죠. 그렇지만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오 년 이후부터 양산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기존의 당사의 기술력과 양산성을 확보했는 고객사의 선호도는 상승할 수밖에 없죠. 왜냐면 이 양산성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국내 최대 전구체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얘네가 이미 개발을 해서 양산을 시작되는 시기는 이미 이천이십오 년이다. 그러면은 기, 그러니까 그 전에 얘네들이 양산이나 최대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고 기술력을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그 기타적인 외부 매출은 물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아니, 에코프로 비엠이라든지 에코프로에 내재화된 매출적인 부분이 한계가 지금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추후에는 이제 얘네가 생산 능력을 확보를 했고 기술력도 인정을 받았고 다른 경쟁 업체 대비해서 빠르게 시작했었기 때문에 어, 추가적인 신규 고객 확보가 좀 더 높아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연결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양극재 업체뿐만 아니라 셀, 네, 셀 업체죠. 그리고 기존의 이제 오이엠 업체들, 어, 비중국산 전구체 value chain 확보가 지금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신규 고객사 확보가 이제 좀 기대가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수주도 아마 나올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 또 중요한 건 뭐냐면 현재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전구체를 만드는 공장 씨피엠, 그리고 전구체 이전 단계인 알엠피 공장 총 현재 이제 네 개가 가동 중이에요. 근데 이십오 년에는 각각 두 개씩 추가가 되어서 총 여덟 개 공장이 가동될 예정입니다. 이게 각각의 이제 두 개씩, 이게 하나가 몰릴 수가 없는 게 뭐냐면 요게에서 만들고 요게에서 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얘네가 높아지거나 얘네가 높아질 수는 없어요. 그래서 같이 공장이 연이어서 만들어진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현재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두 개 두 개씩 이제 공장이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 두 개 두 개가 더 포함이 돼서 총 네 개 네 개 이렇게 라인업이 확장이 되기 때문에 매출적인 부분이 좀 상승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뭐 글로벌 전기차 침체에 의해서 당연히 매출적인 부분은 좀 감소될 수는 있겠지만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최근에 이제 신재생 에너지라든지 관련된 뭐 태양광 에너지라든지 이에스에스까지 이제 적용되는 게 전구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년 삼십 퍼센트까지 증가되는 추세이기 때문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아까 말씀드렸던 외부 매출이 좀 많이 중요해질 수도 있다. 그리고 외부 매출이 된다는 거는 결국엔 신규 고객사가 확보가 되었다는 거죠. 여기가 약간 좀 어, 포인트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도 걱정스러운 거는 뭐냐면, 이제 걱정스러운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상장 후에 육 개월 뒤인 이제 오월 중순이죠. 이제 어 얘네가 이제 작년 십일월 달 십일월 십칠일인가요? 십일월 중순에 이제 상장을 하고 육 개월 뒤면 이제 올해 오월입니다. 근데 이 오월 달에 전체 주식의 삼십일 퍼센트가 이제 어 자금 회수를 위해서 어마어마하죠. 이천이백사십팔만 주가 어 시장에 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한꺼번에 나오는 거는 아니고 당연히 전체 주식의 삼십일 퍼센트가 한꺼번에 나오면은 얘네는 거의 뭐, 어, 안 되기 때문에, 물론 이대 주주로 있고 관련된 주주들이 핵심 주주들이기 때문에 그 물량이 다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은 자금 회수를 통해서 점진적으로 하락할 수 있는 배경이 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살짝 염려가 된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처음에 에코프로가 이제 상장한, 다시 이제 액면 분할을 하고 상장하는 날짜가 이제 사월 이십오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실적 발표는 오월 초입니다. 오월 이일인가 오월 삼일일 거예요. 그렇다면은 오월 중순에 오월 십칠일 날에 전체 주식도 나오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이제 상장을 함으로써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이제 주가적인 부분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그리고 실적 발표인 오월 초에 관련돼서 어, 제, 그 이 실적은 잘 안 나올 겁니다. 어, 이미 예견돼 있었고, 그러면은 주가적인 부분이 어떻게 움직일지 좀 자세하게 좀 살펴봐야 되는데, 어, 여기에서 이제 긍정적인 요소들만 말씀을 드렸지만 요렇게 걱정스러운 부분들까지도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종합적으로 제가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에코프로 비엠을 필두로 해서 에코프로의 내재화된 어, 내재화된 매출처를 좀 보유로 하고 있고, 왜냐면 탈중국을 위해서, 예, 그리고 탈중국을 위해서 엘엔에프라든지 엘에스라든지 뭐 포스코 퓨처엠이라든지 그리고 엘지화학이라든지 관련돼서 수많은 대기업들이 지금 협업을 하고 내재화를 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기술력과 그리고 오랫동안 개발해왔던 어, 생산 능력까지, 그래서 국내 일 위라는 타이틀을 쉽게 내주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신사업, 아, 신사업이 아니라 신규 이제 고객사 확보가 에코프로 멀티즈는 가장 중요한 거래처라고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고, 아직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은 영상 처음부터 다시 한번 돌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이거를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제 카톡방, 예. 저희가 무료 체험방에 들어오시면 저희가 이렇게 뭐 수익도 드리고, 어, 관련된 내용들도 계속 끊임없이 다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거 지금 이제 차트를 좀 이제 살펴봐야 되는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좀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도 약간 좀 걱정스러우실 거고, 그리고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도 약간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으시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에코프로의 이제 사월 이십오일 날 이제 신규로 상장하는 부분, 액면 분할에서 상장되는 부분, 그리고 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실적이 오월 초에 나올 수 있는 부분에서 주가적인 부분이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차트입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최근에 이제 증시 시장도 안 좋았고, 그리고 어, 글로벌 정, 글로벌 이브이 전기차 관련돼서도 좀 많이 안 좋다 보니까 주가가 좀 내려앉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를 좀 살펴보면은 주가가 이미 공모가 대비해서 엄청나게 한 세 배 정도를 상승을 해서 많이 좀 떨어지는, 떨어지고 있었던 추세인 거는 맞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잘 살펴봐야 될 건 뭐냐면 이미 여기에서 저항선 구간을 형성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나서 계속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 저점 부위가 지금 어딘지는 예상을 아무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약간 좀 반등할 수 있는 요소들을 좀 예측을 해보면 이때 저항선 분위기에서 한번 반등을 줘서 좀 수급을 좀 받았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때 약간 좀 저항 분위기가 크지는 않지만, 이때는 좀 크지는 않지만 마찬가지로 요 구간에서 선을 그어볼게요. 요 구간에서, 요 구간이죠. 요 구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요 구간에서 주식 주가가 한 번 더 반등할 요소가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근데 만약에 에코프로가 이제 사월 이십오일 날 얼마 남지 않았는데 사월 이십오일 날 액면 분할이 되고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는 아무도 좀 예상을 할 수가 없잖아요. 뭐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는데, 만약에 우리는 떨어, 올라가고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여기 지금 매수량이 좀 많이 붙은 거는 에코프로가 이제 시장이 이제 어 다시 어 재개가 되니까 매수량이 좀 많이 붙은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약간 좀 도박성으로 약간 좀 움직이고 있다. 왜냐면 모두 아니죠. 올라가면은 당연히 이제 장대 양봉으로 해서 수급이 많이 붙을 수도 있고, 만약에 주가가 떨어지면 이렇게 음봉으로 이제 내려올 수가 있는 게 에코프로가 어떻게 방향성을 움직이냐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는데, 제가 가, 저는 도박성을 솔직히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여기에서 저, 저항 구간을 약간 좀 형성을 했었기 때문에 요 구간, 요 구간에서는 만약에 진입을 하면 한 번은 진입을 할 수 있을 가능성은 높다. 대신에 에코프로가 뭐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그거는 우리가 상관할 바가 아니지겠지만은 이게 일단은 여기 부분에서는 한 번 더 저항을 줄 수가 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약간 좀 양봉을 형성해서 어, 수익을 볼 수 있는 과정들이 형성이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또 뭐냐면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오월에 오월 초에 제가 실적 발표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실적이 안 좋을 거예요. 그러면 주가가 좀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밑으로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상되는 흐름도를 좀 살펴보면은 어, 사월 이십오일 날 에코프로가 이제 거래가 재개가 되는 순간 이렇게 약간 좀 양봉을 띄면서 거래량이 좀 붙으면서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다시 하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여기 저항선 분위기 속에서 여기에서 약간 좀 노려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중장기적으로 가져가면은 솔직히 좋은 회사인 거는 맞아요. 왜냐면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천이십사 년도에 지금 공장이 총 이제 네 개 공장이 있잖아요. 근데 이 capa가 이천이십오 년에는 여덟 개로 더블로 늘어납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전구체가 글로벌 어, 시장 자체가 매년 삼십 퍼센트씩 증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전체적인 매출은 당연히 예측하기로는 그 두 배 정도로 capa를 좀 맞출 수가 있잖아요. 근데 물론 그거는 아니에요. 물론 매출이 높다고 해서 영업이익률이 당연히 높거나 그런 거는 아닙니다. 왜냐면 니켈 값이 뭐 원자재 값이 어, 계속해서 하락을 해왔었기 때문에 매출이 아무리 높아도 영업이익은 당연히 감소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어, 원자재 가격이 좀 이제 평균 안정화가 좀 들어왔기 때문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는 영업이익, 어, 영업이익적인 부분이 약간 좀 개선될 수 있는 환경적인 요소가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쯤입니다. 이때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오 년도 공장 설비가 완료가 되면 이천이십오 년에 일월 달에 이제 두 개가 완료가 되고 칠월 달에 두 개가 완료가 되는데요. 결국에는 이제 공장 capa가 점점점 늘어나고 글로벌 전고체, 전구체 소요가 굉장히 높아지는 것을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에는 약간 좀 요 박스권에서 조정을 받을 수 있다. 근데 우리는 정해야 되겠죠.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에코프로가 사월 이십오일 날 이제 거래 재개가 시작이 돼서 뭐 갑자기 양봉을 전환을 하다가 음봉으로 전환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도박성으로 들어가는 거는 아니고 오월 달까지, 오월 초에는 실적 발표가 나니까 그때 이후에 들어가도 상관은 없다는 거죠. 그래봤자 거래일 기준으로 지금 따지고 보면은 거의 한 칠 일밖에, 칠 일 뒤에 매수를 하셔도 상관은 없다는 거예요. 고-, 너무 이제 도박으로 들어가진 말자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가 강력한 지지선이라는 거는 우리가 익히 여기에서도 한 번씩은 봐왔었기 때문에 일단 여기에서 요, 여기에서 일단 매수 타점으로 좀 봐야 되겠죠. 단기적으로 매수 타점을 좀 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만약에 손절은 만약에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은 만약에 손절을 할 때 언제 손절을 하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요 박스권에서 매수가 들어갔어요. 예를 들어서 요 박스권에서 매수가 들어갔는데, 어, 음봉이 만약에 이렇게 연달아서 좀 세 번 이상 떨어지면은, 어, 손절해야, 손절은 무조건 필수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는 다 이해가 되셨나요? 음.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관련돼서는 이제 관련된 재료들이나 뭐 관련된 호재들은 아무래도 어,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지금 우리가 가장 빠른 시점에서 재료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는 에코프로가 과연 사월 이십오일 날 주가를 양봉을 튀면서 거래가 엄청나게 돌파를 할, 거래량이 나오면서 엄청나게 수급이 받으면서 상승할 것인지 아니면은 하락할 것인지 여기서 좀 관점을 좀 봐야 되는데, 어, 액면 분할 여기는 평균치는 없습니다. 액면 분할 이후로, 이후로 주가가 하락했다가 반등해서 더 크게 간 종목들도 있고, 아니면 삼성전자처럼 액면 분할하고 살짝 상승했다가 이제 계속해서 하락을 할 수 있는 그런 요소까지 배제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박성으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결과치가 나오고 나서 사월 이십오일에 에코프로가 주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종가까지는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이제 오월 초에 실적 발표가 나오는데 그거 보고 나서 들어가서도 전혀 늦지가 않다. 왜냐면 전구체는 글로벌 삼십 퍼센트씩, 매년 전구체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씩 매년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이제 전구체 전 공정에서 외부적인 매출이 나올 수 있는, 어, 신규 고객 확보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걸로 확정을 짓고 나서 오월 초에 다 보고 나서 그때 들어가도 늦지가 않다. 너무 도박성으로 들어가지 말고, 만약에 이제 갑자기 양봉을 띄워가지고 막, 막 개미들이 막 타고 막 수익 봐도 이래도 상관은 없을 테지만, 어, 저는 도박성을 좋아하지 않고, 어, 확정적인 수익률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약간 좀 방어적으로 텐, 스탠스를 약간 좀 방어적으로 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그리고 신규로 매수를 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또 하나 빼놓을 수가 없는 게 뭐냐면, 물론 이차전지는 약간 좀 개별적으로 움직일 수도 있겠지만 코스닥하고 코스피 지수가 약간 좀 지금 혼조세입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제 영상을 보시게 되시면 이 부분에서는 코스피나 코스닥은 이 부분 박스권에서 유지를 하고 있어야 결국에는 이차전지도 그렇고 반도체도 그렇고 바이오도 그렇고 개-, 어, 수급이 전체적으로 잘 붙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 부분 타점까지도 기다리면은 얼추 오월 둘째 주부터는 약간 좀 어, 좀 보실 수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는 제가 이제 작년부터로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이차전지는 올해 삼 분기 이후부터는 무조건 수급이 붙을 수밖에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 부분까지도 나중에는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뭐 미리 체험방에서도 당연히 안내를 드리고 있었기 때문에 체험방 관련돼서는 당연히 참여를 안 하시면 안 되겠죠. 체험방 같은 경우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넘겨주시면 저희가 바로 체험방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포함해서 이제 에코프로가 이제, 어, 거래가 재개가 되거나 그리고 거래 재개된 이후에 그리고 관련된 이차전지 종목들도 제가 좀 눈여겨보고 있는 시점이 뭐냐면, 결국에는 이제 반도체가 이제 조정이 오고 어, 이차전지가 이제 전기차 시장이 다시 한번 이제 호황기에 좀 돌아섰을 때는 이차전지는 무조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케이스로 돌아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저점인 부분 그리고 타점이 중요한 부분을 영상을 통해서 바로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마찬가지로 체험방에서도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거니까 체험방 입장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이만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다 싫어하는 이제 모든 어, 전문가들이 싫어하는 거래를 영상을 찍었고요. 관련된 내용들 다시 한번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시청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종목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관련된 사항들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아래에 있는 아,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